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멸종, 아니지, 대말종, 어, 말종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조만간 반품 당할 것 같아요. 제목, 감히 우리 엄마 생신과 지 생일 따위를 비교해? 아이씨, 어이가 없네. 여러분, 저희 마누라 버릇 좀 고쳐줘요. 원제, 시어머니에게 이백만 원짜리 가방을 사달라는 며느리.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작년 시월에 결혼을 한 일 년차 부부입니다. 그런데 사실 뭐 정식 부부가 된 건 일 년이 아직 안 됐지만 그래도 연애를 십 년 넘게 해왔던 터라 이 사람에 대해서만큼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잘 안다 라고 자부를 했었는데 지금 보이는 아내의 모습은 너무나 낯설군요. 이거요, 아내 아이디로 쓰는 거고 두 사람 같이 볼 예정이니까 부디 많은 분들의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본문은 좀 편하게 쓸게요. 지난 칠월 중순 저희 어머니 생신상을 당신의 며느리인, 즉 이 사람이 제 마누라가 직접 차려드렸어요. 생신상을. 참고로 이 사람은 음식 솜씨가 워낙에 좋은 사람이고 그래서 어, 생신이 아닌 그냥 평소에도 본인이 직접 만든 음식으로 대접을 해드리고 하는 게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지난 생신 땐 이모들과 더불어 외삼촌들까지 모실 예정을 미리 약속을 했던지라 비록 저희 두 사람 결혼 후 어머님의 첫 생신이긴 해도 아내가 좀 힘들 것 같기에 제가 먼저 외식을 제안했어요. 아, 사람들 많이 오니까 그냥 나가서 먹자 라고 말이죠. 그런데 아내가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당시 코로나 완화 단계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계속 코로나를 핑계로 외식을 거부했어요. 안 돼, 위험해 라고 말이죠. 그렇게 저희 집에서 식사 대접을 해드리길 원했고 결국엔 뭐 아내의 뜻대로 하게 된 거죠. 난 좋았어요. 음. 그리고 당신 생신 선물로 평소 갖고 싶어 하시던 가방을 사드렸습니다. 이거 뭐 생활비에서 뺀 돈으로 구매한 건데 가격은 백오십만 원짜리입니다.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짜리 가방을 생활비에서 어, 빼가지고 어머니께 사드린 거죠. 음. 그랬는데 아무튼 지금부터가 본문입니다. 이제 며칠 뒤, 그러니까 구월 중순이 저희 아내의 생일인데요. 다가오고 있죠. 그리고 아내가 저한테 자기야, 내 생일에 뭐 할 거야? 라고 물어오더군요. 그래서 우리 어차피 이번 추석엔 처가댁에 안 가기로 했잖아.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이게 또 아무리 그래도 얼굴을 안 보면 또 섭섭해 하실 테니까 이왕 그리 된 거 어, 그날 네 생일날 또 주말이고 하니까 잠깐 방문을 해가지고 어른들 모시고 같이 식사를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말을 하니 아내도 알겠다고 합니다. 참고로 평소 처가댁 식구들과 외식을 하는 경우 늘 저희 장인 어른께서 계산을 하셨는데요. 부자야. 이번엔 제가 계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왜? 마누라 생일이니까. 그랬는데 이 여자가 또 하는 말이 하, 진짜. 그래서 그게 끝이야? 선물은 뭐 해줄 건데? 아니, 그게 지금 뭔 소리야? 너도 잘 알잖아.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입맛 고급이셔가지고 이거는 뭐 보나마나 되게 비싼 곳으로 가야 할 텐데 거기에 처제랑 처남까지 같이 먹을 거고 그러면 좋게 못해도 최소 육칠십은 깨질 거잖아. 어? 그런데 또 선물을 달라고? 야, 이 양심이 있냐 없냐? 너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어이가 없네. 너야말로 지금 뭔 소리야. 내가 어머님 생신상 차린 거 기억도 안 나냐? 그러면 내 생일에 밥상은 아니더라도 선물만큼은 제법 그럴싸하게 챙겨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왜? 내 말이 틀려? 너나 어머님 두 사람 중 누구라도 먼저 나서서 나 챙겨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내 말이 틀렸어? 안 그래? 야! 아이씨, 그지 같네. 비교를 하려면 내 생일이랑 비교를 해야지. 어디다 대고 감히 어? 우리 엄마 생일을 비교해 니가? 어? 아니 그리고 우리 엄마 생신 챙긴 거 그거 뭔데? 혹시 이렇게 지금 네 생일 때 막 뭔가 보답 받으려고 일부러 그랬던 거냐? 다 계획적이었던 거야? 그런 거냐? 대충 이런 대화를 하면서 엄청나게 싸웠는데요. 끝으로 저희 두 사람 이게 서로의 최종 입장 진짜 있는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먼저 아내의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날 아무리 네가 계산을 한다고 설쳐본들 소용없어. 우리 아빠 절대로 양보 안 하신다. 그건 너가 더 잘 알잖아. 그리고 어머님 생신 때 무리해서 가방도 사드리고 거기다 십 인분이 넘는 식사까지 내가 준비를 했는데 이 정도 했으면 당연히 그 정도 요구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하면서 가방 백오십에 음식 재료비 오십을 합쳐 총 이백만 원짜리의 명품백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대로 제가 아무런 제스처를 취하지 않으면 자기가 직접 어머니께 연락을 해서 그걸 요구하겠다고 하네요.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야? 그리고 제 입장입니다. 야, 밥값 계산하는 거 그거 절대로 걱정하지 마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어? 아버님 제끼고 내가 계산할게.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머니 생신상 차린 것과 며느리의 생일은 별개야. 대신에 내 생일엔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을 테니까 그냥 쌤쌤이 하자고.
또한 생신상을 차리는 거 그거 임마 나도 도왔잖아. 참고로 제가 식재료 손질과 중간중간 설거지 도왔습니다. 음. 거기다 대량 설거지거리가 나올 걸 예상해서 내 카드로 식기세척기 장만한 거 그거 아직 할부도 안 끝났다. 이씨. 삼 개월. 이 새끼가 뇌를 할부로 어. <laughs> 그리고 어? 어머님 당신에겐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가지고 어? 생활비도 아들에게 다 쓰는 처지인 거 너도 그거 뻔히 다 알면서 그런 엄마에게 직접 연락을 취하겠다는 네 태도는 말이야 너무나 실망스러워. 아니 도대체 그 저희가 뭐야? 어? 대략 이런 상황인데요. 제가 위에도 써놨지만 아내 본인이 전부터 찜 죄송합니다. 아내 본인이 전부터 점 찍어둔 그 이백만 원짜리 가방을 사주지 않으면 진짜로 저희 어머니께 전화를 할 기세인데요. 아니 지금 이게 제정신 맞습니까? 어? 감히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아 진짜 미치겠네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지난 십 년 넘게 아들인 저에게 진짜 몇 푼 되지도 않는 그 생활비 그거 다 쓰시면서 정말 알뜰하게 사는 분입니다. 거기다 장가간 아들이 용돈을 쪼개 집에 생활비 보태고 누구보다 안타까워하는 분이 바로 저희 엄마인데 그거를 지도 뻔히 다 알면서 저런 개 헛소리를 하네요. 어? 거기다가 만약에 저희 엄마가 이 얘기를 전해 듣게 된다면, 예 맞습니다. 맞아요. 보나마나 뻔합니다. 전에 드렸던 그 가방 바로 처분하시고 당신 며느리한테 가방 선물을 해주실 뿐이에요. 우리 엄마가. 여러분, 제가 뭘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겠습니까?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 일 번. 헤쳐나가지 마 이 새끼야. 진짜 해치고 싶으니까. 이 번. 잘 들어라 남편 놈아. 지금 네 아내는 그 이백만 원짜리 가방이 갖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요. 계속 생활비 내주고 꼴에 백오십만 원 가방, 어? 그런 가방을 원하는 염치 없는 시모와 더불어 모일 때마다 의뢰 계산을 하는 친정 부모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속이 터져서 그러는 거야. 이 그지 같은 놈아. 내 분명히 단언하는데 너 이번 일 현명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철없이 백오십만 원짜리 가방을 끼고 있는 너희 엄마한테 반품당한다. 알겠냐 이 새끼야? 꼭 명심해라. 대댓글. 크, 의뢰라는 단어를 상황에 맞게 쓰는 사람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그런 만큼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아 비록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알을 탁 치고 갑니다. 삼 번. 아니 능력이 없어서 아들한테 생활비 받아 사는 분이 생일 선물로 백오십만 원짜리 가방을 사달라. 이야, 시어머니 통 크시네. 대댓글. 아니 지금 이게 통이 큰 건가요? 그냥 늙은 된장에 김치인데 왜 칭찬을 해요?
대대댓글. 야, 너 어디 가서 댓글 달지 마라. 아니 지금 이게 정녕 칭찬으로 보이는 거요? 머리가 그냥 텅 비어있는 큰 통인가? 사 번. 보니까 아내분의 마음은 지금 딱 그거네요. 아, 애도 없는데 손 털고 나가기 전 니놈 하는 꼬라지를 마지막으로 간 보는 거네. 오 번. 장가를 간 아들이 본인 용돈 쪽에 생활비 보태는 거, 그걸 안쓰러워하는 양반이 백오십만 원짜리 가방이라. 아니 지금 이게 아들을 안쓰러워하는 건지 아니면 안 쓰고 자기한테 달라는 건지 구분이 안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육 번. 하, 이 새끼는요, 굳이 손 아프게 지가 잘못한 거 가르쳐줄 필요가 단 일도 없어요. 왜? 그냥 이대로 가만히 놔두면 얼마 안 가서 버림받을 테니까 말이죠. 깔깔깔깔깔. 칠 번. 한다는 소리가 고작 뭐 설거지 도왔다고? 그래, 그 일한 거 이만 원 빼고 백구십팔만 원짜리 가방 사줘라. <laughs> 뭐 여기서 뭐 아니 남편은 밖에서 먹자고 했는데 며느리가 일부러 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뭐라 하실 분도 있겠죠. 그런데 제 생각은요, 오히려 저렇게 자기 엄마 챙겨주면 더 고마워서 더 잘해주고 싶고 그러지 않나? 내가 틀린 건가? 어, 참 이상하네. <laughs> 아니 진짜. 어, 아무튼 조만간에 퇴출 당하겠네요. 퇴출. <laughs> 감사합니다.